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별난 유튜버입니다. 아, 유튜브를 좀 오랜만에 촬영하게 됩니다. 유튜브가 참 힘든 것은 뭐냐면은 아, 이 촬영 안 하고 영상을 아, 안 만든다고 해서 누가 잡아가는 사람도 없고, 아, 그다음 또 바쁜 일 있고 뭐 머리가 복잡하고 그러니까 아, 잘 하지 못했어요. 이제 별난 유튜버는 좀 별난 거를 찍고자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떤지 모르겠지만, 아, 오늘은 제가 어, 어디서 어떤 선배님이 노래를 불렀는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어, 김현식 씨가 불렀던 어둠 그 불빛, 제가 방송이나 이렇게 매체를 통해서 들은 적은 없었는데 그 선배님 통해서 처음 들었는데요. 자, 솔직히 한 번은 이제 불러봤습니다. 와서 불러봤고 키를 좀 낮춰서. 이제 오늘의 컨셉은 아, 떡볶이 아, 일 인분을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이것을 이제 먹으면서 아, 먹으면서 물이 있어야 될까요? 물이 있어야 될까? 예, 한번. 어둠은 당신의 숨소리처럼 가만히 다가와 나를 감싸고, 별빛은 어둠을 뚫고 내려와 무거운 내 마음 투명하게 해. 우우 우. 어둠은 당신의 손수레처럼 말없이 내 눈물 닦아주고, 별빛은 저 하늘 끝에서 내려와 거칠은 내 마음 평화롭게 해. 우, 우. 땅 위에 모든 것 깊이 잠들고, 아, 그 어둠 그 별빛 그대 향한 내 그리움 달래어주네. 꿈속에서 느꼈던 그대의 손길처럼, 아, 당신은 그렇게도 멀리서 밤마다 내게 어둠을 내려주네. 밤마다 내게 별빛을 보내주네.
땅 위의 모든 것 깊이 잠들고, 아하, 그 어둠 그 불별빛 그대 향한 내 그리움 달래어주네. 꿈속에서 느꼈던 그대 손길처럼, 아하, 당신은 그렇게도 멀리서 밤마다 내게 어둠을 내려주네. 밤마다 내게 별빛을 보내주네. 아, 이 곡은 전 간주를 제가 짧게 한 겁니다. 전 간주를 길게 하면 좀 낫겠지만, 아, 근데 좀 남았네요. 네. 어둠 그 별빛, 아, 우리 김현식 씨 노래, 우리 떡볶이 먹으면서 야, 일단 하긴 했는데 다음에는 짜장면에 도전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 내용 골 때리게 계속 보시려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로그인이 안 됐으면 안 돼요. 로그인 하시고 눌러주셔야 돼요. 이상 별난 유튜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